한 주간도 편안하셨나요? 오늘도 복된 아침 주님께 예배하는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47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저의 말씀 묵상이 이메일로 매일 새벽 발송된 것은 지난 2018년 1월부터였습니다. 그간 만 4년이 넘게 하루도 쉬지 않고 전해졌습니다. 처음 시작은 저희 자녀들과 가까운 지인들을 위한 일이었지만 결국엔 저 자신을 새롭게 하고 힘있게 한 말씀 묵상이 되었습니다. 늘 제게 큰 기쁨과 은혜로 충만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된 말씀 묵상은 벌써 3개월이 되었습니다만 한 선교단체를 위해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최근엔 페이스북에까지 올려짐으로 보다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진행하면서 저에게는 작은 고민이 생겼습니다. 영상으로 매주일 말씀 묵상을 나누었는데 대부분의 독자들은 주일에만 묵상을 받으시니 매일의 본문과 연결된 말씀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이 제일 큰 고민이었습니다. 주일 아침에 나누는 본문은 한 주일 동안 연결되는 본문의 연속인데 그런 것이 생략된 채 주일 본문만을 나누게 된 것이 저에게 문제였습니다. 더욱이 짧은 시간에 전체를 말씀드려야 한다는 어려움도 제게는 있었습니다.
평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올바른 성경 해석이 성도와 교회를 건강하게 한다는 것이고, 그렇게 되려면 성경은 전후 문맥 속에서 읽혀져야 한다는 생각이 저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관계된 본문 전체를 함께 읽고 묵상해야 바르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사실은 몇 주 전에도 여러분께 당일의 말씀을 전부 꼭 읽어 주실 것을 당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탁이 성도들에게는 현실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에 참여하는 교우들에게 보다 실제적인 도움이 될 방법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 자신이 그 문제 모두를 해결받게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에게 늘 능력 있는 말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47절 말씀에서 말씀하셨죠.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말씀이 들려오게 되고 믿어지는 은혜가 있다는 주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 묵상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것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듣게 된다는 것이 확실하니 매주일 주어진 본문으로 그저 말씀을 전하면 역사가 일어난다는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속한 분이 사실이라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매 시간마다 능력의 말씀으로 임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매 묵상 때마다 기대와 관심을 가지시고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중에 아브라함에 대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56절이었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희열에 찬 믿음으로 역사의 뒤안길을 굽어보면서 나의 날이 오는 것을 보았다. 그는 그날을 보고 크게 기뻐했다.
아브라함과 예수님 무려 2000년 이상이나 된 긴 시간의 간격이 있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은 예수님보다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아브라함이 희열에 찬 믿음으로 예수님의 날, 주님의 날이 오는 것을 보고 크게 기뻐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무려 2000년을 앞을 바라보면서 그의 눈에 아무것도 보이는 것은 없었지만 다가오는 메시아의 날을 믿음으로 보고 크게 기뻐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주어진 모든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믿음을 가진다면 아브라함처럼 기쁨을 갖고 지낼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믿음이 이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주의 능력을 믿으시고 그분의 말씀의 능력을 믿으신다면 모든 말씀, 어느 말씀에서든지 하나님의 마음과 손길을 발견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과의 논쟁의 연속입니다. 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불신의 원인이 무엇인지 밝히셨습니다. 즉, 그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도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이었죠. 그들은 마귀를 아버지로 삼은 마귀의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예수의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었고 이해하려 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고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 그분의 철저한 보호와 돌보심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는 세상이 감당 못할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직접 간섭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데 힘쓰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사셨다고 오늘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까? 주님은 어떤 위협 앞에서도 굴하지 않으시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시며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주 되시며 그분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가족된 우리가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다시 한번 볼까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인도해 줄 것을 우리 모두 확신합니다. 그렇게 보호해 줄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 모두 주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며 순종하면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기로 다짐하시는 복된 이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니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들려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들려진 말씀을 이제 순종하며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십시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고 우리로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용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오니 우리에게 들려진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복된 성도들 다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남은 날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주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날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